21주일 54문 마지막 시간인 것 같은데요. 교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보죠. 54문. 거룩한 보편적 교회에 관하여 당신은 무엇을 믿습니까? 답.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의 처음부터 마지막 날까지 모든 인류 가운데서 영생을 위하여 선택하신 교회를 참된 믿음으로 하나가 되도록 그의 말씀과 성신으로 자신을 위하여 불러 모으고 보호하고 보존하심을 믿습니다. 나도 지금 이 교회에 살아있는 지체이며 영원히 그러할 것을 믿습니다. 자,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이 땅에서 이루어 나가시게 하시는데 그걸 왜 그렇게 하시는가 할 때 끝에 보면 자신을 위해서 그러하신다 그럽니다. 교회는 영생을 위하여 선택하신 교회입니다. 그러죠? 모든 인류 가운데서 영생을 위하여 선택하신 교회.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신 것은 에베소 1장 3절 이하 6절에 있는 말씀같이 그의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기에 교회 안에서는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의 뜻, 사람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만이 오로지 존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영생을 위하여 선택하신 교회다 해서 선택이라는 말을 사용하죠. 그러니까 선택을 개인에게 적용해서 하는 게 아니라 선택이란 말을 교회에게 관련해서, 교회와 관련해서 이 말을 가르쳐 주고 있는 걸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선택이란 말을 개인적인 문제로 생각해서 어떤 사람이 선택을 받았느냐 이런 것을 관심을 갖고 따지는 경향이 많이 있죠. 그러나 그것은 결국 좋지 않는 태도고 그건 결국 대답이 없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 빠져들게 되면 결국 결정론으로 빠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이 선택의 말을 사용할 때는 항시 교회에 관련해서 선택하고 있다 한 말을 우리는 주목해 봐야 합니다.
선택에 대한 구절을 모두 죄다 끄집어 보게 되면은 개인보다도 이 교회적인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가령 출애굽기 19장 우리가 잘 아는 그 십계명 서문 시내산 언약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실 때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 해서 선택이란 말을 하십니다. 근데 거기는 이스라엘 나라를 선택했다 그러죠. 또 베드로전서 2장 8절 9절도 역시 마찬가지로 출애굽기 19장과 같은 내용인데 교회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나라다. 이 말을 사도는 출애굽기 19장 말씀을 적용해서 교회에게 해석해 줍니다. 이처럼 선택을 교회와 관련해 가르치고 준 것은 교회의 기초는 사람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 이걸 상기시켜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음성만이 주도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결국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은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 하는 걸 상기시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 같은 교회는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르신 모임입니다. 여기 그랬죠? 영광을 위하여 선택하신 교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부르신 모임이에요. 이 부분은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에도 똑같이 이 부분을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위해 세우신 모임이라는 사실을 바르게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에 따라서 마음대로 내가 이 교회를 또는 저 교회를 가입하거나 또는 마음에 들지 않으면 탈퇴할 수 있는 그런 임의적인 단체로 생각하는 경향이 오늘날 신자들 사이에 만연되어 있는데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 아닐 수가 없고 비성경적인 그러한 태도가 아닐 수 없다 하는 점을 우리가 참 마음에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이 성신과 말씀을 쓰셔서 교회를 여기 보니까 불러 모으시고 보호하시고 보존하심을 믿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불러 모으시고 보호하시고 보존하신다. 근데 그 방도는 성신과 말씀을 사용하셔서 그렇게 하신다. 그랬어요.
여기서 말씀을 쓰셔서 불러 모으시는 교회라는 것은 구체적인 지역 교회입니다. Local church예요. 우리 같은 세종에 있는 교회, 또 광양에 있는 교회, 의정부에 있는 교회, 이런 지역 교회입니다. 주님께서 강단에서 전파되는 말씀을 통해 친히 불러 모으시기 때문에 교회는 뭐 마치 물건 주고 사고 팔듯이 또는 백화점에서 물건 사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구원의 은혜를 받은 뒤에 집에 돌아가서 각자 자기 일에 바쁘게 생활하는 그런 자발적인 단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피로 사서 모으신 주님의 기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당신의 피로 사서 불러 모으셨기 때문에 교회의 주인은 당연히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이렇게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우리가 참여하고 또 교회에 살아있는 지체라는 점에서 우리가 보통 우리 교회 이렇게 말도 할 수 있겠지만 엄연히 말하면 주님의 교회 이렇게 우리는 말하게 됩니다. 교회가 주님의 교회다라고 말하는 사실은 이 교회의 근원 또는 교회의 힘의 이 원천이 주님께 있다 하는 것을 고백하는 말인데요. 교회에 분명 교회마다 각자 직분자들이 다 있겠죠. 목사, 장로, 집사 다 있을 텐데 이 직분자들은 결국 주님의 심부름꾼들이에요. 그래서 주님의 종 그렇게 말하잖아요. 교회의 모든 힘은 주님에게서 나오는 겁니다. 목사에게서 나오거나 장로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라 오로지 주님에게서 나옵니다. 따라서 교회에 정회원된 회원들은 이런 정당한 각성을 가지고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이 필요하지만 그러한 봉사를 받으셔서 교회를 유효하게 사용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만약 교회가 자발적인 단체라고 한다면 뭐 회원들의 봉사에 의해서 유지되기도 하고 뭐 폐지되기도 하고 그래야 되겠지만 교회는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신으로 자신을 드리면서 또 회원으로서의 자기 의무를 다 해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하늘의 주님께서 그걸 받으셔서 지금 단계에 필요한 우리 교회 안에 필요한 그런 일들을 해나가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 보호하시고 보존하신다. 여러분, 이 말이 주는 뉘앙스가 어떻습니까? 보호하시고 보존하신다. 이게 어떤 배경에서 이 말을 하는 걸까요?
어려움이 있으니까 보호한다는 말도 하고, 그죠? 그만큼 힘든 일이 있으니까 보존한다는 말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교회에 이 세상에서 교회를 이뤄가는 데 있어서 그만큼 많은 상당한 어려움이 있다는 걸 이 짧은 표현 안에서 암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늘 크고 작은 일이 빈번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가 사자의 입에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건져내십니다. 따라서 말씀이 전파되는 지역교회 회원으로서 자기 의무를 성도의 의무, 신자의 의무, 교회, 그 지역교회 회원으로서의 의무를 다할 때는 각자마다 어려움이 있고 교회적으로도 어려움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영생으로 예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목적에 분명 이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리 마지막 고백입니다. 나도 지금 이 교회에 살아있는 지체이며 영원히 그러할 것을 믿습니다. 이건 신자의 실전적 고백인데요. 이 54문의 이 고백은 좀 더 이 첫 번째 고백을, 앞에 했던 고백을 좀 더 개인적인 말로 표현한 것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 문장이 불러 모으시고 보존하심을 믿습니다. 여기까지 이 문장이 하나의 신학적인 진술이라고 한다면, 나도 하면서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 두 번째 문장은 실존적으로 외치는 그런 고백입니다. 지금 이 교회에 대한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면서 자기 자신을 그 안에 집어넣고 함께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 이 교회라는 말에서 이 교회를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고백한다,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함으로 교회 회원이 되는 것도 자기의 행위에 의해 되는 게 아니라 믿음에 의해서 된다는 것을 이런 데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고백을 바르게 알고 그것을 지금 자신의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가 정상적인 교회 회원입니다. 우리 교회의 고백이 적어도 이러한 고백을 지향하고 가고 있지. 그렇다면 나도 내 믿음도 이 고백과 동행하며 함께 동참하는 그러한 신자지 라는 데에서 그 교회 회원됨이 나타난다, 그 말입니다. 여기 이 교회에 살아있는 지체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반대로 죽은 지체도 있다는 말이 되겠죠. 살아있는 지체다. 이 말은 죽은 지체도 있다, 그 말을 암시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삶에 대해서 모르고 엉뚱한 다른 것에 열중을 하거나 또는 세상의 마음이 빠져서 지금 교회를 이뤄감에 있어서 필요한 점이 뭔지를 잘 모르고 있는 사람은 사실 죽은 지체입니다. 말씀에 대한 반응이 없다는 점에서 그는 죽은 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우리가 밥을 먹으면 키가 자라든지 아니면 살이 찐다든지 뭔가 반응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반응이 없다는 것은 죽은 자란 말이에요. 물론 나름대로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믿음에서 하지 않거나 머리 대신 그리스도의 뜻과는 달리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겁니다. 자기의 생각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그건 살아있는 지체다라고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교회는 추상적인 존재나 단체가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교회 그러면 십자가 붙여놓고 그저 뾰족한 종타 딸린 건물 또는 예배당 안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강대상에 좀 이렇게 화려하고 또 이렇게 의자도 있고 그런 모임을 우리는 교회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사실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그건 예배 처소 또는 예배당 그렇게 말해야 옳지요. 교회는 거기 모인 무리들, 사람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예요. 세종개혁교회 그러면 세종에 있는 이 건물이 세종교회가 아니라, 개혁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세종개혁교회란 말이에요. 응? 그냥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안에는 말씀이 전파되는 구체적인 실체입니다. 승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성신과 말씀으로 그의 백성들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십니다. 지금도 여전히 성신과 말씀으로 부른 일을 계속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신이 속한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나가야 교회의 통일성, 우리가 지난번 로마서 공부할 때도 그랬고 또 아침 공부할 때도 이 얘기를 했는데, 교회의 통일성과 거룩성, 보편성, 사도성을 맛보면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이 불러 모으시는 활동에 대해 우리는 믿음으로 그 부름에 순종하고 나가야 될 겁니다. 이런 언약 교제에 대한 반응이 있을 때 그 교회는 교회로서 신비감을 누리고 또 맛보며 나아가고 또 자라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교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 다음 주에는 성도의 교제에 관해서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도하죠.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아침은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를 믿는다라고 고백을 하며 그 교회의 실존적 고백에 나의 고백을 담아 내가 이 교회의 영속적인 신자임을, 회원임을 또 확인하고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교회라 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 또 저렇게도 말할 수가 있지만, 교회는 그런 어떤 의미가 없는 또 실체가 없는 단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분의 백성들을 모으시고 말씀과 성신으로 또 살려나가시는 살아있는 지체라는 사실을 오늘 요리문답 공부를 통해 알게 하시면서 나도 이 교회에 속하여 영원히 이 교회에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게 하십니다. 주님, 우리를 이렇게 교회를 이루게 하시오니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통치 되심과 또 그분의 다스림을 기뻐하면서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그리스도의 말씀에 저희들이 귀담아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이 세상에서 교회됨을 드러내고 신자됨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교회로서 우뚝 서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의 찬송을 통한 예배가 주님께 드려질 때에도 저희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